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앞에 보이는 아이는 염좌죠. 이 아이가 염좌꽃 피기 시작한 지가 거의 2개월을 넘어서 3개월째 들어서는데요. 이제 염좌꽃이 어느 정도 피고 지고 있습니다. 이제 꽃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죠. 이제 지고 있는데, 염좌는 어떻게 키우는가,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그 댓글에 질문이 되게 많이 올라옵니다. 제가 염좌 키우기를 꽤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요. 이제 새로 또 이렇게 입문하시는 다육 초보맘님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염좌 어떻게 키워요 라는 질문 되게 많이 하시고요. 특히 이제 꽃피는 염좌를 가지고 계신 이제 구독자님들, 우리 또 초보맘님들은 꽃 피고 난 다음에 이 아이를 잘라줘야 되나요? 그냥 둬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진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염좌를, 저도 제가 이제 농장이 아니고 농원이 아니고 이렇게 키우는 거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댓글 그 전에 많이 알려드렸지만 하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셔서 농장에 요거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이거를 적심을 해서 우회를 자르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 무거워서 나중에 쏟아진다 그러는데요. 농장에서는 그러시더라고요. 커팅을 해주면 지금 지고 나서 바로 해주면 내년에 꽃대가 나오는 게 무리가 없는데, 자칫 잘못해 주게 되면 이렇게 이제 여기 이파리 나온 요런 데서 내년에 꽃순이 나오는데 그 꽃순을 잘라줘서 내년에 꽃을 못 볼 수도 있고, 요 꽃은 요렇게 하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요게 완전히 요렇게 바짝 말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마르고 있거든요. 요 마르고 나면 요 마른 꽃대만 그냥 잘라 주시든가, 그냥 원래 농장에선 그냥 두신답니다. 그러면 얘가 완전히 바짝 마른 다음에 다 떨어져 나간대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그냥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적심하고 치고 뭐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꽃대 요것만 그냥 떨어져 나가면 얘가 적심한 것처럼 여기서 자구가 막 나오거나 그런 일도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적심을 하는 건 요렇게 생장점이 있는 요런 부분을 잘라주기 때문에 적심을 하는데, 요런 아이들 보면 요렇게 자연스럽게 자연분지로 두 개 늘어났고, 여기도 보면은 벌써 꽃대 여기가 나오면서 두 개로 늘어났고요. 내년엔 자연스럽게 여기에서 또 두 개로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내가 여기를 적심하면 여기가 많이 나와서 꽃이 무너져 내린다. 물론 그럴 수도 있답니다. 왜냐하면 적심을 해버리면 한 군데서 지금처럼 두 개씩 이렇게 자연 분지라는 게 아니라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세요. 그래서 꽃을 갖고 이렇게 꽃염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걸 어떡하냐라고 그냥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꽃이 피고 나서 완전히 지고 나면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말라서 떨어진대요. 그럼 그냥 떨어지게 두시면 된답니다. 뭐 이거를 가위 갖고 여기를 적심해주고 그러시는 거는 별로 할 필요가 없고요. 그렇게 적심을 했을 때 얼굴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대요. 그렇게 여러 개가 나오면 순이 많아져서 얼굴이 무거울 수도 있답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무너져 내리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염좌, 꽃피는 염좌 갖고 계신 님들 너무 걱정 안 하시고요. 자연스럽게 스스로 피고 지고 떨어질 때를 기다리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예쁘게 한다고 막 가위로 다듬어 주면 꽃눈이 내년에 각 꽃을 피울 요런 꽃눈을 갖고 있는 윗순을 커팅을 해버리면 내년에 꽃을 못 볼 수는 있다라고 하고요. 지난번 염좌 때 올려드릴 때도 만약에 이 아이를 적심을 해서 새로운 아이를 키우고 싶다 그러면 위에서 치시지 말고 곁가지 옆에 나오는 아이를 이렇게 곁가지를 딱 잘라서 이 아이를 심어서 번식하는 거, 그거는 그렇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네, 저희 매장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오른쪽에 염좌가 하나 있고요. 또 이렇게 하면 저 왼쪽에도 염좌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 매대 옆에 카운터 옆에도 아주 커다란 염좌가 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면 저렇게 판매하는 염좌도 있고요. 네, 이제 봄입니다. 봄이라서 이제 꽃들이 활짝활짝 피기 시작하고요. 다육이 창들도 정말 많은 꽃을 맺고 피우고 있고요. 다육이 매장은 굳이 꽃이 아니어도 알록달록 예쁘죠. 이렇게 꽃을 꽃처럼 예쁜 물이 드는 다육이죠. 화제도 있고 스타버스트도 있고, 블루엘프가 이렇게 따글입니다. 완전 따글따글. 자, 블루엘프 몇 개 없는데요. 세상에 이렇게 따글이 블루엘프가 2,000원. 자, 이 아이는 오팔리나인데 얼마나 묵었는지 완전 돌덩이 오팔리나 3,000원. 엄청 싸죠. 온둘라스 2,000원. 제가 지금 염자 보러 가다가 또 이렇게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아, 요즘 라디칸스 계절이에요. 라디칸스 예뻐요. 이렇게 한 5개, 3개 합식해 갖고 쪼르르 키우면 예쁜 라디칸스도 있고요. 네, 여기도 지금 꽃피는 염좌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염좌 키우기는 제 다른 영상에도 많이 있습니다. 염좌는 여름에 햇볕 많이 보여줘야 가을에 잎장에 물이 들고요. 이렇게 꽃 피는 아이들은 또 꽃대도 이렇게 잘 물고 피우고 한답니다. 네, 이렇게 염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쁘지 않은 아이 중에 저는 이쁘지 않다라고 표현합니다. 링구아스예요. 링구아스. 링구아스를 판매를 하려고 가져왔던 요 아이가 상토에다 그대로 두었죠. 판매가 안 된 몇 아이를. 근데 어쩜 그렇게 안 이쁜지 그냥 한쪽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고 싶더라고요. 예, 정말 안 이뻤거든요. 근데 요 아이를 어느 날 제가 마음을 바꿔 먹고, 아유 그래도 식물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하고 제가 상토를 싹 뽑아서 요 아이를 분갈이를 싹 해줬어요. 어떻게? 예, 제가 쓰고 있는 3대7 비율의 좋은 흙으로 마사를 싹 바꿔서 분갈이를 했는데요. 분갈이 해주고 한 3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인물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지요. 상토에 심어서 건들건들하는 링구아스를 가져와서 판매가 한두 개 되고 판매가 안 된 상태에서 정말 안 이뻤거든요. 근데 제가 늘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상토에서 일정한 부분 크고 영양을 먹고 나면 그 다음엔 거기서는 예쁘게 크지도 자라지도 않고 그러는데, 제가 다육이 안 이쁜 아이는 없고 세월이 가면 모두가 이뻐지는 아이니까, 너네들도 내가 마음을 고쳐먹고 분갈이를 해주겠다. 그리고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예, 링구아스 이쁘다는 분들은 특이해서 이쁘다라고 하시고요. 어떤 분은 아 징그러워서 싫다 하는 분도 있고요. 근데 이 링구아스가 대품으로 커서 목대를 갖고 크게 큰 아이들은 값도 비싸요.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모양도 이렇게 나름 자기만의 어떤 특이한 그런 얼굴을 갖고 보여주죠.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이제 이 아이를 통해서 교훈을 얻은 건, 키우면서 잘 가꾸어서 안 이쁜 다육이는 없다. 미운 다육이는 없다예요. 이렇게 멋있어졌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멋있어져서 제가 슬쩍 스쳐 지나갔는데 어떻게 알아보시고 이 아이를 보내주십사라는 요청이 쇄도합니다. 예, 그럴 만큼 다육이는 내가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서 인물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걸 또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아르조니카인데요. 만나볼까요? 아르조니카. 입장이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화분 밖으로 튀어나와 가지고 물을 줘도 밖에서 물을 주는 건 먹질 않아요. 근데 제가 여가 이제 매장이 크다 보니까 물을 위에서만 맨날 씩 주거든요. 그럼 옆에 있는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제가 분갈이한 화이트 그린인데 이렇게 이렇게 대품으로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제가 원래 오리지널 가지고 한두 얼굴 하나에서부터 키워갖고 여기까지 올라온 얘가 제가 진짜 키우던 아이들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자, 얼굴이 크지도 않죠. 그러나 보면은 목대는 저렇게 굵습니다. 목대 보이시나요? 엄청 굵죠. 네, 요렇게 잘 크고 있는데, 저 아르조니카는 제가 위에서 물을 줘도 물이 여기를 스며서 안으로 통과될 수 없다 보니까 잎장이 그냥 뭐라 그럴까요? 배추잎 소금물에 절여놓은 것 같이 후줄근했어요, 이 아이를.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여기 우리 저면대를 하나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다가 2박 3일 물에다 그냥 퐁당 담가 놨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요 간도리스 철화도 조금 상태 안 좋은 아이를 제가 심어서 오랫동안 물을 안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잎이 쪼글쪼글한 요 두 아이를 오늘 또 물에다 갖다 이렇게 퐁당 담갔어요. 한동안 물을 안 줬기 때문에 2박 3일 여기다 둬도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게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콜로라타 철화. 콜로라타 철화가 대여섯 개가 있는데 유독 이 아이가 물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물에다 갖다 풍덩 담갔고요. 여기에 물을 저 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까지 꽉 차게 넣었던 아이인데 물들을 이렇게 끌어서 지금 올렸고, 이 아이는 긴잎 적성이에요. 배고픈 거 보이시죠? 예, 배가 이렇게 고파서 더군다나 얘는 지금 제가 락구분에다 심어놨습니다. 그랬더니 엄청 배고파요. 근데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있고 넓다 보니까 하나하나 세심하게 물을 못 주고 그냥 호스로 쭉쭉 주다 보면 이렇게 물을 못 먹는 아이들이 생겨요. 그러면 이제 계절이 밤에 온도가 설령 0도 근처 간다 하더라도 얼고 그러는 계절은 이제 지나갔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풍덩 저면에서 한 이틀 정도 물을 충분히 끌어올릴 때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한참씩 안 주실 지연정 한 번씩 이렇게 저면을 한번 풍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 노블에서 가져왔던 도감마리아 자구예요. 자구들은 되게 그 엄마의 입장에 로젯에 끼어가지고 납작하게 생겨서 처음에 자구를 땄을 땐 별로 예쁘질 않아요. 도감마리아를 제가 그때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들이 이제 제대로 물을 끌어올리고요. 자, 이제 자기의 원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도 동글동글한 자구였어요. 이 아이는. 근데 이 아이, 그 다음에 요 왼쪽에 보이는 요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납작하게 눌린 그런 자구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모양이 둥글려 가면서 도반마리의 원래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아르조니카 같은 경우도 제가 2박 3일 담가 놨더니 이제 물을 좀 먹어서 조금은 덜 낭창낭창 하는데, 요 정도 담가 놔서 한 3, 4일 기다려서 한번 보고요. 그때도 만약에 물을 충분히 안 먹었다 그러면 한 3주 후쯤에 또 이 아이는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저면을 또 한번 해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봄이라 약간 건조하고요. 매장은 통풍이 많이 되고 하루 종일 해가 하우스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집보다는 물을 많이 줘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분을 들고 물을 주지 않는 한 물을 먹을 수가 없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꼭 저면해 주시는 거. 화이트 그린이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있지만 물을 그냥 위에서 줘도 충분히 먹어요. 지금 굉장히 싱싱하죠. 예, 굉장히 잘 자랐고요. 저는 화이트 그린이 밑에 뿌리를 거의 많이 깨끗하게 다듬어 내고 심는 형인데, 그렇게 심어도 여러분들이 심어 놓고 한 2달 동안 얌전히 기다리셨다가 2달 이후에 물을 조금씩 조금씩 많이 늘려 가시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자, 두드리 계통이 이렇게 다 잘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크고 있고요. 자, 이 아이 칸테인데 목대 한번 보셔요. 칸테 목대가 이렇게 굵고요. 자, 이 아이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네, 파키포리아가 지금 물이 들고 있죠. 네, 파키포리아 이렇게 예쁜 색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아이들은 얼굴이 작지만 목대가 얼굴보다 더 굵은 걸 보여주는 아이들. 자, 이 아이는 제가 얼굴 하나짜리를 사서 키워갖고 이렇게 얼굴수를 늘렸습니다. 왜냐하면 다 배분화를 하니까요. 이 아이들도 벌써 분지 또 하고 있죠. 그죠? 예, 분지를 하고 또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건강하게 잘 키우면 금방 이렇게 군생으로 변합니다. 적심군생을 화이트 그린이 사시면 분갈이 할 때 다듬으려고 하다 보면 얼굴이 우수수 떨어져 내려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 분지를 키우시라고 항상 권해드립니다. 자, 목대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멋진 아이. 예, 목대 펄베르란타입니다. 펄베르란타. 예, 이렇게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자, 로마입니다. 로마. 자, 이 아이도 목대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죠? 자, 이 아이는 수입해서 들어왔던 파키피덤입니다. 예, 이 아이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돼 들어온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형 다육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잘 키우고, 예, 애정하고, 그리고 번식도 맘만 먹으면 마구마구 늘릴 수 있는 아이, 방울복랑금. 요즘 금값이 살짝 떨어졌는데요. 이 아이도 모릅니다. 언제 어떻게 또 다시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될지. 자, 라울이 한동안 가격이 너무 쌌었어요. 그래서 어머 라울 값이 어머 어쩜 이렇게 싸, 2,000원 5,000원 막 이랬는데 요즘 라울 값이 올랐어요. 왜? 농가에서 라울이 싸니까 라울을 안 키우다 보니까 라울이 귀해졌어요. 그런데 다육맘들이 라울은 그 예쁜 색감 때문에 다 한두 개 이상 키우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라울 값이 지금 엄청 싼데, 자, 방울복랑금이 너무 싸다 보니까 지금 또 농가에서 안 키우고 계셔요. 그래서 어느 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요. 얼마 전에 방울복랑 머리 하나에 뭐 몇만 원 하는데 요즘 약간 요렇게 군생으로 올라오는 아이들은 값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예, 굉장히 착하게 나갔었는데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방울복랑. 예, 그래서 물량이 넘치면 팥값 똑같죠. 작년에 파가 파동이라 팥값이 금가이었는데 올해 또 엄청 싸잖아요. 너무나 많이 져서. 예, 그래서 항상 이 생물인 농산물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 자, 방울복랑금이 다른 다육이나 똑같이 올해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들진 않았습니다. 작년, 그래서 좀 더 있으면 들까요? 예, 지금부터 가장 이쁘게 물들 게 이때부터 4월, 5월 요때까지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그 전년도, 예, 작년, 재작년도 제가 정말 예쁘게 물들었던 요 방울복랑금, 알사탕 같아서 먹고 싶었던 그런 아이인데 올해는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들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예쁩니다. 방울복랑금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어요. 여기 이렇게 있던 아이들을 다 판매를 했고요. 예, 저 안쪽에 조금 몇 아이 좀 옮겨놨는데, 자, 요렇게 방울복랑금, 원종복랑금, 예, 오늘은 요렇게 키우는 방법, 또 물 주는 방법, 예, 계절적으로 지금 많이 건조할 때라 물고픈 아이들 있으면 겁내지 마시고, 예, 저면해 주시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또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희 밴드 들어와 주시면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6시 30분에 라이브로, 밴드 라이브로, 예, 그날그날 들어오는 다육이와 화분, 예, 이런 아이들, 핫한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라이브로 방송해 드립니다. 조금은 착하고 저렴하게 공구해 드리고요.
또 재미있습니다. 회원님들이 많이 계셔서 서로서로 이제 나의 다육이 자랑하기도 하고 뿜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면 또 친구처럼 서로의 또 이런 공유하고 이야기 나누고 이러다 보면 조금은 즐거운 이 코로나 시대에 갑갑한 이런 일상에서 우리 다육맘님들이 모여서 즐거울 수 있는 그런 또 모임의 장입니다. 들어오셔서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옥입니다. 네, 예쁘죠? 저녁 때 돼서 꽃이 지고 있고요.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전부자의 다육 사랑 밴드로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